네, 게임 이제 할 거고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윈스턴 맞는 것 같은데?
음.
안녕하세요.
이게 뭐라고?
뛰는 거.
뛰는 거고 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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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이가? 방벽.
어, 방벽 안에서 이제 그 하면 돼. 왼쪽 좌클릭.
일로 가는 거 맞아?
아, 좀. 근데 좀 이게 가까이 가서 해야 돼. 딜이 들어가려면. 가야 돼요. 저 앞으로, 저 한 번 네. 그렇지, 그렇지. shift로 들어가서 아이고. 빼야 돼, 빼야 돼.
<laughs> 내가 아닌가 아닌가 마.
좋아, 좋아, 좋아. 와, 진짜 안 봐준다. 와, 안 봐준다, 안 봐줘.
봐줄 필요 없어! 봐주지 마. 끝까지 봐주기만 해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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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잡자, 저, 저, 저. 죽을 것 같으면, 죽을 것 같으면 공, 어, 좋아.
가보자.
막 밀쳐, 밀쳐 가서 막 밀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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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네 밥이야, 다 네 밥이야. 좋아, 좋아, 좋아.
없어 이 개자식들.
좋아, 좋아.
오케이!
죽는다. 힘 빼, 힘 빼.
헤이페.
도망가! 우리 팀 힘들어, 도망가!
어디야?
도망가!
도망가!
살려줘, 살려줘! 메르시 잡아! 좋아! 우리 팀 애들 가, 가! 우리 팀 애들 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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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쳤어, 미쳤어. 이 방벽 깔고, 방벽 깔고. 좋아, 좋아, 좋아!
깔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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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좋아, 좋아, 좋아! 저 씨발 잡아! 이 시프트, 시프트!
아, 시부들, 시부들.
좋아, 좋아. 안 돼!
<laughs> 어디야 여긴 또?
방금 너무 잘했어. 방금 너무 잘했어, 이거. 방금 너무 잘했어, 이거.
잘했어? 아, 잘했어?
미쳤어, 미쳤어.
아, 고마워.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낙사까지 완벽해.
아, 고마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야 돼. 시프트, 시프트.
어떤 자식이야! 나 들어갈래! <laughs> 나 들어갈래! 시작할게요. Let's go!
각 선택하면 돼요.
오랜만에 정크랫 해볼까? 아니야.
그것도 좋아요. 이거, 이거 수비가 정크랫이 맛지거든요.
얘 한번 어떻게 하는 거더라?
저도 봐야 알겠네요. 기억이 안 나네요.
덧?
시프트를 눌러서 놓고, 어, 그 다음에 E 하면 더.
덧? 아, 오케이. 아.
E. 예. 그래서 E 위에다 시프트를 얹어놓고 저기다가 덧하고 좌클릭 깔아놔요.
깔아놔요?
예, 여기 다리 밑에.
좌클릭이 뭐지?
응, 좌클릭. 아, 좌 시프트. 미안, 미안. 좌 시프트.
좌 시프트 또 날릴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어머. 좋아, 잡았어.
뭐야, 뭐야, 웬일이야?
시프트, 시프트, 좋아, 좋아. 이, 이. 얘는 다리 위로 올라와서 깔짝대면 진짜 개빡치거든. 너무 아피요, 너무 아피요. 어. 강민씨 주세요. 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아피요. 약간, 약간 빼야 돼요. 약간 빼야 돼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어디야?
<laughs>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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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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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왜야? 아, 어디, 어디, 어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 어디, 어디, 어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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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음.
개발이.
좋아, 안 죽었어. 시프트, 저 시프트. 너무 아피야. 빼야 돼, 빼야 돼.
아, 아, 아! 쿵 찾는데.
아. 좋아, 좋아. 가서 궁 쓰자. Q, 여기서 Q, 여기서 Q. 어, 어.
여기서, 여기서?
잘해야 돼. 아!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가!
메르시 잡았다, 메르시 잡았다.
어떤 새끼가! <laughs> 아, 후회해드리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아, 말 조심해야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욕했네. 미안합니다. 미안, 미안.
입에 재갈 물려야겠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제갈 참해, 제갈 참해.
진짜 미안. 미안해요. Sorry, sorry, sorry.
계단으로 올라가서 여기 왼쪽. 응, 응. 올라가요, 올라가요. 밑에 지금 오고 있을 거거든. 음. 쟤 보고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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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떨어졌어.
어.
밀렸어. <laughs> 먹이가 <laughs> 내려온다.
<laughs> 개꿀. 강민지 드디어 인성 논란.
아, 미안해.
<laughs> 염원, 염원하던.
아, 진짜 미안.
<laughs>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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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진짜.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이고.
뒤돌아서 뺄 수는 없지.
뒤돌아서 때리면 이제 때리는 걸 못 보니까. 살짝 뒤에서, 살짝 뒤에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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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서?
어.
아씨, 어딨지?
좋아요.
어딨지?
오케이. 하나 잡았어. 좋아, 좋아, 좋아. 끝났다.
나 바스티온? 나 바스티온 하기 싫어.
아, 하기 싫어?
어.
아, 튕겨내게 하지 말아요.
바스티온 내, 내 취향 아니야. 앉아서 써야 되잖아.
아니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나 이거 할 거야. 바스티온 앉아서 싸는 게 내 스타일 아니야.
음, 앉아서 싸요?
어, 나도 내 취향 같은 게 있을 수 있지. 아무리 뭐 게임 못하는 애는, 네.
그러니까 앉아서 싸, 앉아서 싼다고? <laughs>
아무, 게임 못하는 애는 취향 없어야 되냐고요.
아, 있죠, 있죠. 아니, 재밌으니까.
있잖아요. 네.
좌클릭은 그냥 공격. 좌클릭. 음, 이가 더 힐 많이, 더 빨리. 그리고 이게 영향받는 우리 팀원 숫자. 음.
이속, 지금 이속 줘야 돼.
음.
Let's do this!
가자. 힐 켜줘, 힐 켜줘, 힐 켜줘.
힐 켜줘.
음. 오, 이, 이.
이, 이가 뭔데?
어. 그, 그니까 우리 팀이 치명상이면은 이를 켜서 힐을 더 많이 받게 해줘야 돼.
음.
여기 다 치명상, 여기. 어, 이, 이, 이.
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뿡뺑뿡!
아이고. <laughs> 도망가! <laughs> 도망가! 우리 팀에서 도망가! 안 돼! 도망가! 살면 돼, 살면 돼, 살면 돼! 도망가, 도망가!
<laughs> 나 궁 찼다.
<laughs> 궁 이제 들어갈 때 하면 돼. 디바 몸체 나오면 가자. 나왔다, 나왔다.
그래도 이?
어.
아니야, 시프트 나 궁, 궁이 뭐더라? 큐!
아이고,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laughs> 아, 졸라, 졸라 짜릿하다. 봤어요?
<laughs>
전 탱커도 밉니다. 저, 저, 저 괴물 뭐야 저거?
가자, 가자. 아이고. 괜찮아요. 잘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자리야를 때리는 패기는 정말 높이 살 수 있다고 봅니다.
자리야였어요?
예, 예, 예.
제가 밀었잖아요. 봤어요? 밀었잖아요. 나 한조 해볼게. 한조.
한조는 벽을 타고 올라갈 수 있어요. 어머, 또 한조가 선택돼 있네. 스페이스를 벽에다 꾹 누르고 있으면 벽을 타요.
음.
그리고 나서 시프트를 누르고 화살을 쏘면 안에가 이렇게 투시해요.
음.
누가 있는지 보여요. 좌 시프트를 누르고 화살을 한번 쏘면, 예, 이제 보이는 거야, 이렇게 음파로. 그리고 나서 E를 누른 다음에 화살을 쏘면 슉슉슉 계속 쏠 수 있어.
누가 있는 거야?
슉슉슉슉.
슈, 네?
어, 슉슉슉.
슉슉슉.
저, 어, 계속 광클이 되는 거야.
슉슉슉.
슉슉슉슉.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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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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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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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숨질 못하니.
<laughs> 안돼, 뒤로 가 뒤로 가. 안돼. 어, 저기 궁 쓴대, 궁 쓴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윈스턴 윈스턴. 좋아 좋아. 대가리 맞췄어. 좋아 좋아. 안돼.
와, 멀리서 날아간다. 따라가면 돼?
아니 아니 이제 B로 올 거야. 올 거야 일로. 아, 우리 궁이 생겼어요.
궁이 뭐예요?
궁은 Q를 누른 다음에 적을 향해서 활을, 화살을 쏘면 돼요. 근데 저 디바가 먹을 수가 있어요. 디바한테 먹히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디바 매트릭스 키고 있으면 그 앞에 쓰면 안 돼요.
깃발 있어요?
네.
저 새끼 내가 땄어야 되나?
어, 궁 써봐도 돼. 궁 써봐도 돼.
지금 궁?
어. 아이고, 아무도 없었네.
이런 젠장!
괜찮은데 원래 한조 궁에 잘 안 죽어. 다 보이니까 눈에.
나 왜 뒤로 안 가죠?
어, 저 우리 팀이야, 우리 팀이야.
벽이구나.
우리 팀 거야. 파라들이 자꾸 강민지한테 <laughs> 궁을 쓰는 기분인데? 안 돼! 안 돼! <laughs> 정수리만 존나 보여. <laughs> 오, 어떻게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한성을 지키는 <laughs> 군졸처럼 <laughs> 슉슉슉슉. 안돼! 힐 밴이야! 아. Nice nice nice! 한 발! 한 발! 아, 아까워. 잘했는데, 아, 까비.
아, 나 너무 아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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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갔어야 돼, 갔어야 돼. 밟았어. 발군의 실력이야. 발군의 실력이야. 어, 잘했대, 잘했대. 예. 근데 지금 우리 팀이 두 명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잠시 대기하시겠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우리 팀 온다.
어디로 가야 돼? 일로?
응.
으아. 여기다 궁 쓸까? 아, 오케이.
근데 아마 가다 깨질 거야. 여기서 쓰면.
오케이, 알겠어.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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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궁 쓰고 싶으면 써도 돼요. 궁 쓰고 싶으면 써도 돼요.
아, 좀 짜증나네.
죄송합니다.
저렇게 안 맞네.
<laughs> 죽을 죄를 졌다 지금. 이 층에서 때리나 보다. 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어디 어디? 나 나갔나?
저, 저, 저 위에, 위에서 때렸나 봐. 아, 보였네. <laughs> 존나 잘 보였네. 아씨.
아, 나 제발 좀 나가게 해주라, 얘들아.
아이고, 들어가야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자리야 따라가자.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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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오! 대박! 재웠어.
내가 들어갈까? 들어가도 돼?
아이고. 죽겠다. 방금 던진 거 너무 영화적이다.
왜? <laughs> 죽기 전에.
<laughs> 마지막, 마지막 그 뭔가 찻잎 같은 그런 느낌.